16일차. 출의급기 37장. 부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 고가 1규빗 반이며 정금으로 한 박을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이 편에 두 고리여 저 편에 두 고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에 양편 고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정금으로 속죄소를 만들었으니 장이 2규빗 반 광이 1규빗 반이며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양편에 쳐서 만들었으되 한 그룹 이편 끝에 한 그룹은 저편 끝에 곧 속죄소와 한 덩이로 그 양편에 만들었으니 그룹 들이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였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장이 2규빗 광이 1규빗 고가 1규빗 반이며 정금으로 싸고 윗가로 돌아가며 금새를 둘렀으며 그가 사면에 손바닥 넓이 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태를 만들었고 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네팔위네 네 모퉁이에 달았으니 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로 꿰게 하였으며 또 조각목으로 상 매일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상, 우, 여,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붓는 병을 정금으로 만들었더라. 그것도 정금으로 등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여섯 가지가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대의 세 가지는 저편으로 나왔고, 등대의 세 가지는 이편으로 나왔으며. 이편 가지에 살구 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편 가지에 살구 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배에서 나온 여섯 가지가 그러하며 등배 줄기에는 살구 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등배에서 나온 여섯 가지를 외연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하게 하였으니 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하여 전부를 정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등잔 일곱과 그 불집개와 불똥 그릇을 정금으로 만들었으니 등대와 그 모든 기구는 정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그것도 조각목으로 분양할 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일규비시요 광이 일규비시라. 네모 반듯하고 고는 이 규비시며 그 뿔들이 단과 연하였으며 단 상면과 전호 좌우면과 그 뿔을 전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태를 둘렀고 그태 아래 양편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그 양편에 만들어 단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고룩한 관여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38장 그가 또 조각목으로 본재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5규빗이오 광이 5규빗이라 네모반듯하고 고는 3규빗이며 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단과 연하게 하고 단을 노스로 쌌으며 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삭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스로 만들고 단을 외여 그 물을 만들어 단 사면 가장자리 아래 두되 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노트 금을 네 모퉁이에 체를 꿰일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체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 단 양면 고리에 그체를 꿰매게 하였으며 단을 널판으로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노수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 곧 회망문에서 수종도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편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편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편의 포장은 오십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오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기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편에도 오십규빗이라. 문 이편의 포장이 십오규빗이오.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저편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편 저편의 포장이 십오 규비씩이요그 기둥이 셋씩 셋식, 받침이 셋씩이라 뜰 사면의 포장은 세 마포요 기둥 받침은 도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 싸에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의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문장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꾼 배실로 수놓아 짜서니. 장은 이식규비시오. 광, 꽃, 곤은 뜰의 포장과 같이 우규비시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오. 그 갈고리는 은이오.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의 사면 포장 말뚝은 다 노시더라. 성막, 꽃, 증거막을 위하여 내 위사람의 쓴 재료에 물먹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후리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대로 29달란트와 733세겔이며 조사를 받은 회종에 드린 은은 성소의 세길대로 100달란트와 1 7 7 5세겔이니 조사를 받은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050명인 즉 성소의 세길대로 매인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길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판장 받침과 문장 기둥 받침 합 100을 부어 만들었으니 매 받침에 한 달란트씩 합 100달란트여 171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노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노단과 노 그물과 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사면의 기둥 받침과 그 문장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사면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39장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청색자색홍색실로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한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가 또 금실과 청색자색홍색실과 가늘개권 배실로 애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을 만들어 청색자색홍색실과 가는 배실에 섞어 공교히 짜고 애봇을 위하여 견대를 만들어 그두 끝에 달아 서로 연하게 하고, 에봇 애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꼰 배실로 에봇에 붙여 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호마노를 깎아 금태에 물려 이늘 색임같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곳에 새겨 에봇 견대에 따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또 흉패를 공교히 짜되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세 홍색실과 가늘게 꾼 배실로 하였으니 그것이 장이 한뼘 광이 한 뼘으로 네모 반듯하고 두 겹이며 그것에 네줄 보석을 물렸으니 곧 홍보석 황옥 녹주 옥이 첫 줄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만호여 셋째 줄은 호박 백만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만호 벽옥이라. 다 금태에 물렸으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 곧 그들의 이름대로 열두리라 이을 새긴 같이 그 열두 지파의 각 이름을 새겼으며 그들이 또정금으로 사슬을 노끈처럼 따 흉패에 붙이고 또 금테 둘과 금고리 둘을 만들어 그두 고리를 흉패 두 끝에 달고 그두 따은 금사슬을 흉패 끝두 그 고리에 꿰어 매었으며 그 따은 두 사슬의 다른 두 끝을 애보답 두 견대에 금테에 메고 또 금고리 두를 만들어 흉패 두 끝에 달았으니 곧그 에봇에 대한 안쪽 가에 달았으며 또 금고리 두를 만들어 에봇 앞두 견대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곳공교의짠 에봇띠 위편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공교의짠 에봇띠 위에 붙여서 에봇을 떠나지 않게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가 애봇 받침 긴 옷을 전부 청색으로 짜서 만들되 그 옷의 두 어깨 사이에 구멍을 내고 갑옷 빗같이 그 구멍 주위에 깃을 짜서 찢어지지 않게 하고 청색 자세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그옷 가장자리에 석류를 쏘놓고 점검으로 방울을 만들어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석류 사이 사이에 달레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하여 공직하는 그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직조한 가는 배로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짓고 세마포로 두 근을 짓고 세마포로 빛난 관을 만들어 가는 배실로 짜서 세마포 고이들을 만들고 가는 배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수노와 띠를 만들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이 또 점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어 인을 새긴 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새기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전면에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공사를 준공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위오는 장과 증거교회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정금 등대와 그잔곧 버려놓은 등잔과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문 문장과 노단과그녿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그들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 물의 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회막의 소용 곳, 성막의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과, 제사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모든 역사를 피라메, 모세가 그 피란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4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너는 정월 초일이래 성막꽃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괴를 들여놓고 또 장으로 그 괴를 다리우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대를 들여놓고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괴 앞에 두고 성막문에 장을 달고 또 본재단을 회막의 성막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장을 달고 또 관여를 취하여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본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왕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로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그 아들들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비에게 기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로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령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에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제2년 정월 곧 그달 초1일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띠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수를 궤에 위에 두고 또그 괴를 성막에 들여놓고 장을 들이워서 그 증거괴를 가리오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곧 성막 북 편으로 장 밖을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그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회막 안 곳, 성막 남편의 등대를 놓아 상과 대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금 향단을 회막 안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문에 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물도멍을 회막과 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고 자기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성막과 또 사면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피하였더라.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발행하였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발행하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